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간의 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평생 살아오면서 언제나 그런 생각을 하죠. 내 평생에 후회할 짓은 절대 하지 말아야지. 음, 언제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 평생에 언제나 옳은 일만 해야지. 내 평생에 언제나 바른 일만 해야지. 언제나 가장 효율적으로 일해야지. 그리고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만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라고 생각할 때가 우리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항상 옳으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항상 옳은 것일까? 꼭 내 계획대로 되는 것만이 가장 좋은 것일까? 라는 것입니다. 요번에 우리 간증을 보았었죠. 요번 금요 기도회 때 간증을 보았는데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평소에 성우로서 일하던 분이 계셨어요. 성우. 그래서 성우여, 성우여서 이제 스튜디오에 가서 그곳에서 이제 말로 아니면은 뭐 노래를 부르면서 이런 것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은 이제 영화를 녹음하러 갔어요. 영화를 녹음하러 갔는데 평소랑 다르게 하필 그날 아침에 감기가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녹음하러 갔을 때 그곳에 가서 보통 이제 소리를 할 때 코맹맹이 소리가 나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나 이거 음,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거 사고를 결국에는 쳤구만. 아니 그 와중에 또 그거를 밀었어. 여기다 놓지 말고 밑에다 놓을 걸 그랬네요. <laughs> 성우로서 가서 스튜디오에 가서 이제 음성을 내며 자기의 목소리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하필 그 아침에 감기에 걸리는 바람에 스튜디오에 가지 못한 겁니다. 가서 나, 가지 못한 게 아니라 가긴 갔는데 녹음을 하려고 했더니 감독님이 야, 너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녹음 못하잖아. 오늘은 하지 말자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열심히 아침에 준비를 하여서 옷도 깔끔하게 입고 가장 이쁘게 화장까지 다 해가지고 아침에 최선을 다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출발은 하였지만 감기에 걸려서 녹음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평소의 생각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걸로 나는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인데, 성우로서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인데 오늘 녹음을 감기 때문에 하지 못했으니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원망스럽겠습니까?
오늘 일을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너무 속상한 마음에 차를 타고 오다가 갑자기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언니가 생각나가지고 음, 전화를 했어요. 언니, 오랜만에 우리 나 이번에 스케줄이 있었는데 스케줄이 취소되는 바람에 시간이 남네. 만나고 같이 얘기나 할까? 그랬어요. 그래서 같이 카페에 만나갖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앞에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 남편 욕을 그렇게 계속하는 거예요. 음, 안, 나, 그, 저기 언니한테, 언니, 우리 남편이 어떤 줄 알아? 그러면서 아우, 내가 얼마나 답답한지, 내가 지금 나니까 우리 집 이렇게 끌고 가는 거야. 어, 지금 우리 집에서 나밖에 제대로 된 사람이 없다니까. 응? 애들 챙기는 사람, 그리고 남편 챙기는 사람, 우리 집에서 제대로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라니까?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언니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언니가 무슨 마음이 들까요? 그래? 그래? 무슨 일이 있는데? 어쩌는데? 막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면서 남편이 말이야 눈치가 얼마나 없고 음, 남편이 일을 얼마나 못하는지 그런 얘기들만 계속하는 거죠. 근데 결정적으로 무슨 얘기를 했냐? 그런데 그런 얘기를 나만 알고 있는 거야? 아니, 나는 만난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는데 난 남편 앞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 남들 다 있는데 남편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못났다는 얘기를 사람들한테 했다는 것이죠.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언니가 깜짝 놀라면서 너 그거 언제부터 그런 거야? 그랬더니 한, 한 십 년 됐나? 그랬더니 네가 얼마나 큰 잘못을 한지 네가 모르고 있구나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언니가 이 남편 욕을 평소에 하고 다녔던 모습, 그리고 언제나 나만 내 가족을 위한다고 생각했던 모든 생각들, 나만 가족을 끌고 가고 있다, 나 정도가, 나 정도가 되니까 그나마 가족의 유지가 되는 거다, 이러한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흘리고 다녔던 그 삶에 대해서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이야기해 준 것이죠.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듣고 났더니 자기가 얼마나 잘못했나 이런 생각이 그때부터 성령으로 인하여서 자기 자신을 조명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남편을 만나가지고 사과를 하고 그동안 말 안 듣던, 말 안 듣고 언제나 울상이었던 자기 아들한테도 사과를 하고, 그리고 음, 자기가 나쁜 말을 할 때마다 속상해하는 그 딸을 평소에는 보지 못했는데 딸을 보면서 딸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가졌는지 돌아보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것을 다 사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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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다 보니까 이제 가정이 회복되는 걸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가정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동안 자기가 십 년간 잘못해왔던 과오를 어떻게 해서 보게 되었느냐? 아침에 감기 걸려서 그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혼밖에 없다라는 것을 마음의 굳은 의지로 이혼해야 되겠구나, 내가 아이들 데리고 다 나가야지 라고 생각했던 그 마음이 뭐 때문에? 감기 하나 때문에 인생이 바뀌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누구에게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감기에 걸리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계획과 나의 하고자 하는 나의 의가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오다가 넘어졌습니까? 내가 오늘 오다가 차가 빵꾸가 났습니까? 아니면 내가 그동안 벼르고 벼르고 벼르다가 산 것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다 하나님의 어떠한 뜻이 있을지 모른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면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간이 생각하는 모든 계획과 의는 어떠한 모습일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죠. 첫 번째로 예수님의 죄에 대해서 사람들은 찾고 있습니다. 일 절서부터 말씀해 보니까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그 전에는 안나스와 또한 그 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보였지만 이제는 결정을 짓고, 야, 이 예수는 죽여야 된다 라는 결정을 짓고 이제는 이 로마의 압제 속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뭐야 사형은 아무리 제사장들이 합의를 한다 할지라도 사형만큼은 로마가 해야 되기 때문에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삼 절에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사 절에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사람은 어떻습니까? 보통 사람은 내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나를 가지고 고발하면 어떻게 합니까? 분개하면서 나는 저런 말 한 적도 없고 나는 저런 일을 한 적도 없다 라고 자신을 변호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빌라도 앞에서 저들이 저렇게 중상모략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말씀도 하고 계시지 않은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보고 여기서 빌라도가 어떻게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놀랍다, 놀랍게 여기더라, 놀랍다라는 것은 마치 신적인 권위를 보고 그것을 놀란 이 뭐야 예전에 예수님께서 바다에서 바다를 잠잠하게 하였을 때 많은 이 제자들이 놀라웠던 단어가 바로 이 놀랍게 여기는 단어인 것이죠. 빌라도가 평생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법정에 서봤겠습니까? 그런데 그 법정에서 서봤을 때 이런 식으로 자신을 변호하지 않는 사람은 처음 봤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제사장의 무리들은 예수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며 예수의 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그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죄에 대해서 어떠한 말씀도 하고 계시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죄를 지지 않은 억울한 사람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요? 내가 대답해봐야 입만 아프기 때문인 것이죠. 내가 아무리 얘기해봐야 듣지를 않으니까 대답을 하지 않는 경우도 꽤 있죠. 내가 아무리 대답해봐야 듣질 않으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진실만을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도 신적인 권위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백성의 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봤을 때 예수님의 죄는 보이지 않지만 이 백성들의 죄는 보이더라는 것이죠. 육 절서부터 말씀을 보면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명절에는 지금 무슨 명절입니까? 아, 아니에요. 유월절, 유월절 명절이기 때문에 이 중요한 명절에는 죄수를 풀어주는 풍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오늘 명절이니까 한 명을 풀어줄 건데 예수를 풀어줄까 아니면 바라바를 풀어줄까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 뭐야 Passion of Christ를 봐서도 여러분들 바라바의 모습을 봐서 알겠지만 막 한쪽 눈이 없고 막 정말 미친 사람 마냥 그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사실은 바라바는 민족 영웅이에요. 왜냐하면 열심당원으로서 뭐랄까 어떻게 보면 독립운동을 한 사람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인 것이죠. 민란을 일으켜가지고 로마를, 로마의 압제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한탄하며 나가서 어떻게 보면 민란을 일으켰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따지면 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유관순 열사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런, 그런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성경이 다시 보일 거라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바라바를 놓아줄까 아니면 이 예수를 놓아줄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 음, 뭐라고 하느냐, 구 절 말씀을 다시 보죠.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야기하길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왜 그럴까요? 왜? 사실은 빌라도가 생각하기에는 제사장들의 하는 일들이 언제나 탐탁치 않았습니다. 산헤드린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죠. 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산헤드린이 하는 일이 다 마음에 들지 않고 제사장들이 하는 일들이 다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비아냥거리면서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이방인, 정말 어떠한 믿음도 가지지 않았고 어떠한 것도 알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제삼자인 빌라도가 봤을 때 누가 더 죄가 많아 보입니까? 제사장들의 죄가 더 커 보인다라는 것이죠. 예수의 죄는 보이지 않는데 거기서 주장하며 외치고 있는 정결한 옷을 입고 가장 번쩍이는 옷을 입고 와서 거기서 예수의 죄를 꼬집고 있는 이 제사장들의 죄는 빌라도의 눈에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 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빌라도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공정한 재판보다는 민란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것입니다. 빌라도도 어떤 정의와 아니면은 법전, 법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싶었던 사람인 것을 말씀을 통하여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빌라도도 궁극적으로 행해야 될 것은 정의로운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조사를 하여서 가장 정의로운 재판을 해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민란이 생기지 않아서 로마로부터 자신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사람이 빌라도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 예수님을 재판하고 있는 빌라도도 아니면 예수님을 재판하였던 제사장들도 인간의 죄로서 똘똘 뭉쳐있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간의 정의인 것이죠. 십삼 절에서부터 말씀을 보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결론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재판의 결론은 예수님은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달리는 것으로 재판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예전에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재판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재판정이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재판장이 필요한 것이고, 또한 자신을 변호해 줄 수 있는 변호인단이 필요한 것이죠. 검사 측에도 검사, 검사가 변호하고 이쪽에는 이 뭐랄까 변호사를 선임해서 자신을 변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후 변론까지도 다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재판은 어떤 식이었습니까? 어떻게 보면 배심원단의 무리한 요구를 재판장이 그냥 들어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무엇을 위하여서? 자신의 이권을 위하여서, 자신의 정치적인 삶을 위하여서 예수님의 재판을 그냥 무시하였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사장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정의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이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어떻게 네, 어떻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느냐? 네가 하나님의 이름을 그 입에 놀렸으니 너는 죽어 마땅한 신성 모독한 자다 라고 하며 제사장들에게 있어서는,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가장 잘하는 일은 예수님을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신앙으로서 가장 그 신앙을 잘 지키는 일이라고 굳게 믿었다는 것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빌라도는 어떻습니까? 빌라도는 생각했을 때 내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내 자리도 지키겠지만 이 이스라엘을 지키고 로마를 지키기 위해서 저 사람을 죽여야지만 모두가 다 평안한 나라가 된다라고 믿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결국 인간의 의는, 인간이 생각하는 최선이라는 것은, 인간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은 이토록 참혹하고 이토록 사리에 맞지 않은 결론을 맺, 아, 맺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성적이지 못한, 얼마나 얼마나 잔혹한, 얼마나 짐승보다 못한 그런 결론이라는 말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인간이 갖고 있는, 내 생각이 갖고 있는 오류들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자리를 통하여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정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들이 자신들의 정의로 죄 없는 사람을 죽이고 있는 이 와중에 하나님의 정의는 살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는 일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죄된 과정을 통하여서 인류 모두를 살리시고자 하는 원대한 계획이 있으셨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인간의 이 더러운 계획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고 계시며 그 사용함을 따라서 인간에게 가장 이롭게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면서 가장 정의롭게 살았습니까? 가장 양심적으로 살았습니까? 가장 의롭게 살았습니까? 사실은 이 모든 것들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지혜 있는 자가 깨달아 알 거라 생각합니다. 진정 진리가 있고 진정 의가 있고 정의가 있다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정의도 인간의 정의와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엇 오늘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으로 모든 것들을 계획하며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내가 부족함을 깨달아 알아 오로지 주의 말씀으로만 살아가시는 풍성한 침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으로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은 자기 입장에서 가장 지혜롭고 또한 가장 존귀한 자로서 살아간다고 그동안 믿고 있었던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오로지 주의 말씀으로 살기 원하오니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나의 교만함으로 인하여서 상처를 입은 모든 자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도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온전한 정의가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기 몸 버려 죽기까지 우리 죄를 담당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기 외아들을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제 위로 내주하신 은혜가 나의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